올해 표어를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고 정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죠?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일입니다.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들로 핑계로 우리 신앙생활을 좀 물러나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제 회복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열망을 가지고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회복이라는 단어가 핵심인데요. 오늘 읽은 본문의 핵심 단어이기도 합니다. 본문에서는 회복이라는 말이 나와 있지 않지만 회복을 뜻하는 단어가 아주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 돌아와입니다. 돌아온다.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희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것이 다 회복과 관련된 말입니다. 그래서 돌아온다, 돌아오게 하신다, 돌이킨다, 이런 표현들이 모두 6번 나오고요. 실제로 돌아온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너희들을 다시 모을 것이다, 너희를 이끌 것이다, 이런 표현까지 치면 여기 한 10절 정도 들어있는데 9번, 10번 나와요. 그러니까 거의 매절마다 돌아온다라는 말이 본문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본문은 모세가 직접 경험하고 있는 모세 당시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세가 죽기 전에 고별 설교를 3번에 걸쳐서 한 것이 신명기인데요. 그 고별 설교의 마지막 설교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근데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복을 선언하고 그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죠. 그게 대표적인 게 신명기 28장입니다. 그래서 너희 앞에 생명과 화가 있고 축복과 저주가 있다. 너희들이 선택하라. 이게 신명기 30장의 핵심 가르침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모세가 이 어두운 미래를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떠먹여주고 했는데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말씀 앞에 마음을 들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이 말씀에 약속된 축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말씀에서 경고하고 있는 저주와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예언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의 1절을 보시면 네게 진술한 이 모든 복과 저주가 임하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심판받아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언약의 땅에서 쫓겨났다라는 것을 지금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쫓겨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복을 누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돌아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그 자리에서 우리로 치자면 지난 삶을 돌아보면서 뭔가 엉클어져 있는 그 순간을 만날 때, 실패한 자리에서 좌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져 있었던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돌아올 기회를 얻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1절에 보시면 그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오늘 새해를 시작하지만 새해 시작할 때 꿈과 소망, 새해의 어떤 기대 이런 것들을 우리 마음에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그 전에 한 가지 더 전제가 필요한데 그것이 지난 해를 돌아보는 겁니다. 기억하는 겁니다. 생각해 봐야 돼요. 이거 생각 없이 시작하니까 새해는 똑같이 기대와 소망으로 시작하고 연말이 되면 후회와 아쉬움과 회개로 끝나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돌아보고 점검하고 돌이키지 않고 그냥 습관대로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돌이켜 보십시오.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당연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우리가 지금 돌아가야 되는 시점에 있다면 어디에서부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것을 한번 기억해 내어야 하는 겁니다. 현재를, 과거를 올바르게 점검하고 평가하지 않고 돌이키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제일 먼저 말하는 돌아옴, 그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저는 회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본문에 여러 종류의 돌아감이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첫 번째 출발점이 회개. 우리가 어디에 서 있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돌아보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었던 세상의 재물에, 권력에, 세상의 즐거움에 빼앗겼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 필요하고 그것을 저는 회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시간을 좀 가지세요. 희망찬 새해를 이야기하기 전에 몇 시간도 좋고 하루도 좋고 이틀이도 좋습니다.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잘 점검하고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이킬 때 그 돌이킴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똑같은 표현으로 여기서 하고 있는 또 다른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의 말에 무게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고 그 사람의 소원과 바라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는 게 사랑입니다. 그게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 청종하라, 따르라, 순종하라. 이 돌이킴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척하고 살아왔지 않습니까? 우리 멀쩡하게 지금 이렇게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앉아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얼마나 자주 세상 끝에 우리의 자신을 들여왔었습니까? 다들 괜찮은 신앙인으로 그렇게 모습은 드러내고 있지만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렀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돌아옴, 우리의 마음을 돌이킴, 이것이 1번으로 말하고 있다면 3절에 보면 또 다른 돌아옴에 대해서 본문이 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도 돌아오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단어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표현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돌이키시는 것은 결과적으로 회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돌아오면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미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땅끝으로 다 끌려가고 도망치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땅끝 어디에 있든지 그 사람들을 다 찾아내시고 손을 잡고 불러서 당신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육체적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렇게 돌이키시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실패하지 않도록 돌이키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제적인 삶을 돌이키게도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그래서 그 핵심 본문이 6절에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신다. 이 마음의 언약을 세우시는 거예요. 돌판에다가 새겨주니까 그 자꾸 잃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는 잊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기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주시는 거예요. 이 신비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잊혀지지 않게, 버려지지 않게 언약을 세우시는 거예요. 외부에 있는 것들을 우리 마음에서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고 떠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회개하는 것도 회복하는 것도 모두가 하나님의 열심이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이것이 우리가 돌아오면 조건절처럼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이 해주신다, 복 주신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1절, 2절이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인데 이 1, 2절은 사실은 독립절로 역할하는 게 아니라 종속절, 시간 부사절로 역할합니다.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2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게 만약 너가 순종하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1, 2절의 핵심 출발점은 기억이 나거든입니다.
이게 when절입니다. 기억이 날 때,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을 돌이키도록 기억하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내가 열심을 내어서 완전하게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이 복 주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멀리 쫓겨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그 마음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핑계 삼아 하나님께서 다시 언약의 백성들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 돌아오라는 말이 계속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나오는 단어가, 표현이 사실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그게 1절서부터 계속 나와요. 그래서 1, 2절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쫓겨간 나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이렇게 돼 있지만 3절서부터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일하심이 가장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동사의 주어, 주인공은 하나님이세요. 3절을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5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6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고, 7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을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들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신다. 그러니 너는 돌아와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할 테니까 너는 신용만 해봐. 넌 그냥 너의 마음을 나에게만 열어. 그러면 내가 너의 마음을 붙들어주고 내가 너의 삶을 만져줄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자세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지, 우리가 언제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해주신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과 간절한 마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그대로 묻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이 탕자의 비유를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언젠가는 아버지 죽을 거고 아버지 죽으면 나한테 돈 돌아오는데 그 유산 지금 줘요. 이런 배은망덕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픈 소리를 듣고도 아버지가 아들에게, 둘째 아들에게 유산을 떼어서 줍니다. 그리고 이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거 다 정리해가지고 돈으로 바꿔가지고 아버지 없는 세상에서 살겠다고, 아버지 잔소리 듣기 싫은 거, 아버지 농장에서 일하기 싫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 거라고 먼 타국으로 가서 그 유산 받은 걸로 허랑방탕한 시간들을 보냅니다.
좋았겠죠. 즐거웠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모든 것을 다 잃고 나서 그때 이 둘째 아들이 생각합니다. 기억합니다. 아버지 집에 있었을 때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내가 아버지 집에 가면 이보단 나을 텐데. 이게 돌아섬입니다. 회개입니다. 그 마음을 돌이키니까. 그리고 막 여러 가지 긴장된 생각들을 했을 거예요. 가면 아버지가 받아는 주실까? 돈 다 까먹고 거지가 되어서 가면 혼내시지 않을까? 쫓아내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딜할 생각도 합니다. 가서 아버지, 아들 말고 종으로라도 써주십시오. 이런 마음가짐으로 지금 터벅터벅 돌아섭니다. 근데 여러분, 돌아오는데 이 아버지가 저 멀리서부터, 저도 이제 50이잖아요. 노안이 왔거든요. <laughs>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 어르신이 잘 안 보이지 않겠습니까? 저 멀리 누가 거지거지 쌍거지가 돼가지고 오고 있는데, 터벅터벅 오고 있는데 아는 거예요. 아들입니다. 이 신기한 거죠. 여러분, 옆방에 애들이 여럿 놀다가 누가 울어요. 그러면 옆방에 있던 엄마가 우리 애다 하고 갑니다. 신기하더라고 나는. 어떻게 애들이 여럿 우는데 가만히 있다가 자기 애가 울면 알고 가잖아요. 그게 엄마, 아빠는 아닙니다. <laughs> 아빠는 잘 모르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할까? 그 마음이 멀리서 걸어오는 아들의 그 발자국 소리를 듣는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해요. 막 달려갑니다. 버선발로 뛰어가서 아들을 붙잡습니다. 아들이 어떤 계획을 세웠어요? 일단 미안하다고 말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빠 하는데 아버지가 덜썩 끌어안았습니다. 죄송 하는데 덥석 뽀뽀를 하네요. 말할 틈이 없습니다. 안고 잘 왔다, 잘 왔다 그렇게 해주시죠. 너 돈 가져간 거 어떻게 했어? 어디서 살았어? 누구 만났어? 이런 거 따져 묻지 않습니다. 회개했다고요? 돌아왔다고요? 사실 그런 기회조차도 아버지는 주지 않습니다. 찬스를 받아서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죄송해요. 저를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 삼아도 좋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버지가 대꾸를 안 하세요.
들은 채 만채하고 아버지의 일을 합니다. 아버지 마음이 그 이야기 들을 틈이 없어요. 애가 돌아왔잖아요. 그러니 아빠 죄송해요 하고 있는데 아빠는 종들에게 막 부릅니다. 야, 옷 가져와. 반지 다시 챙겨와. 신발 가져와. 야, 너는 빨리 송아지 잡아. 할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인 겁니다. 돌아오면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 돌아오는 것까지도 기다리고 기다리시고 달려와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주님의 모습인 거예요. 이제 회복하게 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연다면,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한다면, 이제 이 한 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내가 작정만 한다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실 겁니다. 세상의 은혜가 이렇게 쉬운 겁니다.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이 한 해 회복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 신명기 30장 10절까지 읽었는데 우리 14절까지 다시 한번 더 보시면요, 거기에 11절서부터 바로 하는 말이 이거 어려운 일 아니야. 쉽고 쉬운 일이야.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이 너무너무 쉬운 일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 알기 위해서 우리가 뭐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야 되나요? 구원받으려면 거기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안 가시겠습니까? 죽을 고생해서 올라가겠죠. 그럴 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저 바다 끝까지 가서 찾아내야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느냐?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요. 우리 손에 있잖아요. 우리 입에 있잖아요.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마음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두셨잖아요. 멀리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얻는 의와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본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의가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하늘 끝까지 올라가야 돼요? 천국 보좌까지 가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내려오셨어요. 예수님의 그 부활에 동참하기 위해서 지옥 문에까지 가서 예수님을 다시 우리가 끌어올려야 되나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잖아요. 예수님이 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멘 하고 마음을 여는 거예요. 아멘, 제가 믿습니다. 제가 그 말씀 따르겠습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어렵나요? 연구해야 되나요? 만 10년은 유학해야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까? 얼마나 간단해요. 얼마나 쉽게 우리에게 있습니까?
근데 그걸 안 해. 그 쉬운 걸 안 해요. 1년 365일 하나님 말씀 보고 들을 수 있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요즘 유튜브 하면 빨리 틀어주고 천천히 틀어주고 별걸 다 하고, 성경 우리가 여는데 뭐 어렵나요? 손가락 힘이 드나요? 근데 그 쉬운 거 안 해요. 와서 고개 숙이고 아버지 하면 되는 일인데 그게 어려워요? 그 쉬운 일을 못 해요. 멀리 있는 거 아니에요. 가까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새겨주시고 우리 입술 앞에 두신 것이죠. 이제 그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섭시다. 회복합시다. 올 한 해 한번 주여 이제는 회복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시작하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